우리 서로를 돌아봐요. 아프고 상한 마음들을 서로 서로.
저희는 기부 이펙트라는 비영리 단체이고요.
언제든지 와서 쉼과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아지트 쉼이라는 문화 공간을 지금 운영하고 있고요.
저희는 자살 위기에 있는 청소년들을 포함해서 일반 청소년들과 함께 잘 어울릴 수 있도록 돕고 교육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반기에 좀 집중하고 있는 사업은 위기 청소년과 또 성인 멘토가 1대1로 매칭되어서 12박 13일 동안 도보 여행을 하면서 또 치유되고 회복되고 성장되는 그런 프로그램을 지금 준비하는 중입니다. 너는 네가 생각하는 것만큼 보잘것없는 사람이 아니라는 말을 해주고 싶어요. 정말 너 자체로 소중하고 누가 너에게 뭐라고 하든지 간에 넌 정말 의미 있는 존재다라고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아픔 나누면 반이 되고.
1만 명과 함께하는 생명사랑 걷기 축제가 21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참가 신청서를 작성해 마당 부스에 제출하시고 참가자 팔찌와 티셔츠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또한 걷기대회 차량용 스티커도 나눠드립니다. 가져가셔서 차량 뒤 유리나 대시보드에 붙여주시면 좋겠습니다. 걷기대회 폐막식 생명사랑 콘서트에는 사전 신청한 분들만 참여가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가 자살 위기에 있는 사람들에게 실제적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성인 및 청소년 세례 예식이 오늘 오후 7시 드림홀에서 있습니다. 세례 대상자들은 6시에 진행되는 리허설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3의 인생을 살고 계신 분들을 위한 실버학교가 개강합니다. 9월 5일부터 매주 화요일 오전 10시 30분 W센터 3층에서 열립니다. 사회봉사부 임용봉사 꿈꾸는 가위를 오늘 오전 11시부터 오후 2시까지 지하 1층 총담성교회실에서 실시합니다. 큐티 운영국에서 꿈의 교회 말씀 묵상집 매일 성경 9월 10월호를 판매합니다. 교회 1층 로비 부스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9월 세 달을 여는 특별새벽 기도회가 9월 1일 금요일 오전 5시 본당에서 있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9월을 기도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새학기를 맞이하는 자녀들을 비롯해 온 가족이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꿈이 차고 넘치는 교회, 꿈의 교회 드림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